안녕하세요. 쎄바스챤입니다. 첫 번째에서 왼손 코드 잡는 자세 알아봤고요. 두 번째 아르페지오 패턴 4가지 주로 쓰는 거 한번 알아봤습니다. 3박, 4박, 4박에 세 단음표 들어가고, 그 다음에 16비트, 그리고 일반적인 쓰는 4박, 4박에서 그 뭡니까? 발라드 같은 데 보는 슬로우 고급풍 4가지 알아봤는데요. 그렇게 패턴 정도면 대부분 초급에서는 기타를 다 아르페지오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번 시간에는 그 아르페지오 할 때 오른손이 터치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처음 시작하시면 왼손에 집중을 하시는데 코드가 안 잡혀가지고 소리가 안 난다 하시는데, 실제 클래식 기타는 오른손부터 시작합니다. 오른손부터 연습을 하고 한 달가량 오른손만 연습하고 단 다음에 왼손을 들어갑니다. 오른손이 결국은 소리를 만들어내는 손가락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그게 이제 터치의 방법에 따라 소리가 달라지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우리가 스트로크, 스트로크 이렇게 하잖아요. 스트로크. 아니면 이 strum이다, 아니 이런 얘기, 스트로크와 strum이다, 이렇게 분분한데요. 전 세계를 봤을 때 그냥 이 말도 쓰고 저 말도 해가지고 정확한 이렇게 혼용해서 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너무 연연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그냥 용어의 정의를 보자면 스트로크는 정확한 표현을 하자면 스트로크는 우리가 이렇게 하나하나 치는 걸 그냥 스트로크는 그냥 치다기 때문에 하나하나 칠 때, 하나하나 음을 칠 때 우리가 클래식에서는 알아이레라고 하는데 건들지 않고 그냥 얘만 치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알아이레라고 하는데, 통기타에서는 프리스트록이라고 합니다. 치고 자유로워지잖아요. 그래서 프리스트록이라고 하고, 그리고 우리 클래식 기타에서는 아포얀도라고 하는데, 아포얀도 세게 치면서 다음 줄에 기대는 이런 주법이 있는데, 얘는 통기타에서는 레스트스트로크입니다. RestStroke. 그러니까 이게 뭔가 휴식을 취하는 거죠. 안에 기대는 정도, 기대서 쉬는 정도의 rest stroke가 되는 것이고, 일단 스트로크라는 표현을 쓰죠. 그리고 코드를 잡고 downstroke, 그 다음에 upstroke, down, up, down, up 할 때는 스트로크라고 합니다. 스트로크. 근데 이 스트로크가 여러 개 모여 있어 가지고 예를 들어 딴, 다, 다, 따, 다, 다, 예를 들어 칼립소 같은 딴, 다, 다, 따, 다, 다, 쿵, 따, 다, 따, 다, 다, 이 스트로크가 여러 개 모인 건 Strum 주법이라고 합니다. Strum은 기타 현악기를 연주하다 정도의 뜻이 되는데 동사고요. 이렇게 하다 정도 되기 때문에 정확히 하자면 칼립소 strumming이가 되겠죠. 동명사 알죠? ing 붙여서 strumming이 맞겠는데 그냥 strum strum 하죠. 다. 용어는 너무 stroke이든 뭐 strum이든 무시하시고 그런 원래 의미는 있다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알아이레 프리스트로크와 아포얀도 rest stroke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 모닥불 다시 돌아왔습니다. 모닥불 C 잡고 C 코드 잡고 아르페지오는 이렇게 한다 그랬죠? B I M A M I B I M A M I. 자, 이거 할 때 오른손이 어색하시기 때문에 처음 하실 때 보통 이렇게 손가락을 꺾어 가지고 이렇게 뜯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이 두 번째 관절에서 이렇게 깨작 깨작 당기시잖아요. 그러면 모닥불을 칠 때는 이렇게 돼요. 그러면 손 모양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오른손이 굉장히 부자연스럽습니다. 어떻게? 계란을 말아진 듯. 그래서 이 상태에서 1, 2, 3번 관절이 있다면 3번 관절을 주로 이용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렇게 B I M A M I B I M A M I. 물론 아르페지오니까 rest stroke 아닌 free stroke 알아이레를 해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뜯지 않고 이렇게 쳐야 소리가 좀 더 깊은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이게 현의 울림, 떨림과 관련이 있는데요. 그냥 기본 상식적으로 현을 많이 울려줘야, 흔들어줘야 소리가 울려나겠죠. 얘를 가지고 그냥 가볍게 뜯으면 그냥 얕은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아무리 좋은 기타를 사셔도, 아무리 싼 기타를 사셔도 이 오른손 터치에 따라서 좋은 소리와 안 좋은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충분히 10만원짜리 기타로 충분히 좋은 소리를 낼 수 있고, 300만원짜리 기타 가지고 정말 충분히 안 좋은 소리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터치가 결국은 뭐 가격을 떠나서 기타에 가지고 있는 그 음향을 충분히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는 결정적인 요인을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계란 말아진 듯 해서 이 3관절 이용해 가지고 눌러서 치고요. 뜯지 않고 손을 꺾어서 치면 아무래도 여기서 이렇게 뜯기가 편합니다. 이렇게 걸어 가지고 근데 얘를 가지고 꾹꾹꾹꾹 눌러서 친다는 느낌으로 툭 툭 툭 툭 툭 툭 툭, 응? 툭 툭 툭 이렇게 눌러서 치면 줄이 들어갔다가 이렇게 회전을 시키거든요. 근데 그게 알아이레로 보여드리려면 어렵고 아포얀도로, 그러니까 레스트 스트로크로 하면은 이게 좀 더 보여지기 쉬운데요. 칠 때 멀리서 올 필요도 없고 가까이에서 이 손의 악력으로 가지고 꾹 눌러서 가볍게 튕겨줍니다. 예를 해볼까요? 잘 보이죠, 얘는? 이렇게 그냥 뜯으면 이렇게 되는데 이 소리와 이 소리의 차이가 있는 거죠. 얘는 뜯으면 세게 튀면 이 buzzing이 또 나오고 얘는 잘 안 납니다. 그래서 꾹꾹 눌러 치는 거죠. 이렇게 이 눌러 치는 걸 좀 약하게 치는 게 알아이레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얘를 깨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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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 겉도는 소리가 나고 꾹꾹 눌러 치면 깊은 소리가 납니다. 충분히 이 앞판의 울림판을 앞판을 활용해 가지고 소리를 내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그냥 하는 것 같지만 뜯는 것과 그리고 제가 하듯이 눌러 쳐 보겠습니다. 먼저 뜯어보면 제가 잘 안 됩니다, 이게. 네. 이렇게 되는데 제가 저 자세로 꼭 눌러서 알아이레 프리스트록을 해보면 그렇다고 얘를 손등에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되고요. 가능하면 움직이긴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서 강약 조절이 됩니다. 약하게 치면 이 꺾으시면 힘도 들겠거니와 좋은 소리가 나기가 힘들 것 같아요. 많이 힘드실 거예요. 관절이 많이 아프거든요. 힘이 많이 들어가면. 그거 하나 하고, 또 이게 가능하면 초보를 어지간히 벗어나셨으면 이 살 부분이 아닌 이게 손톱을 살짝 길르셔 가지고 손톱으로 이 살과 손톱 사이에 딱 걸어 가지고 기타를 치시면 소리가 더 좋거든요. 살로 쳐볼게요. 쉽진 않는데 이렇게 이 상태에서 살로 뜯으면 아주 최악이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가능하면 3관절을 이용해서 손톱과 살 사이를 딱 걸어 가지고 하면 소리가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이게 이제 아르페지오도 어떻게 노래를 부르니까 하는데, 만약에 그 겨울의 찻집을 전주를 한다. 이때는 터치 방법에 따라서 완전히 차이가 심합니다. 이제 민미도레미잖아. 뜯으면 손톱으로 하지 않고 이렇게 살로 친다 해볼게요. 이렇게 치시죠. 얘와 제가 치는 여기다가 비브라토까지 너무 너무 차이가 나죠. 그죠? 이렇게 하면 소리가, 기타 소리가 참 좋은 소리가 나는데, 손톱을 하지 않고 살로 뜯어버리면 이렇게밖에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터치를 좀 깊숙하게 쭉쭉 넣어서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아르페지오가 아닌 지금 이런 전주나 연주를 할 때는 P는 원래 제가 설명드리고 6번, 5번, 4번을 치고 I는 3번, M은 2번, A는 1번 줄을 친다고 했는데요. 이때는 달라집니다. 전주하고 할 때는 살짝 이 자세에서 손목을 살짝 꺾어서 일자로 만들어요, 얘를. 왜냐하면 우리 통기타에서도 picking을 하잖아요. picking을 제 pick 저는 뚜껑밖에 없는데, 던롭의 1.14 heavy한 그 일렉 기타용인데요. <clears throat> 잡고 picking 할 때도 down up을 하잖아요. Down, down up을 하잖아요. Down up, down up. 이게 alternative picking이잖아요. 번갈아 가면서 한다는 얘기예요. Down down만 하지 않고 따다 이렇게 하지 않고 down up down up 따다다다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하듯이 down up 하듯이 picking, alternative picking 하듯이 클래식이나 손가락을 교호주법 번갈아 가면서 하거든요. I M I M이든 M A M A든 I A I A든 그 줄에 따라서 하는데, MA로 가지고도 할 수 있고 IA로 가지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IM으로 이제 보통 IM 많이 하죠. IM 이게 편하니까 A가 좀 어색하고, 그래서 따다다다다다다다 다, 다, 다 이렇게 한 줄 칠 때는 가능하면 아포얀도 rest stroke로 깊게 깊게 치시면 더 훌륭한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그죠? 그냥 뜯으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제가 하려고 얘기하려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번갈아 가면서 치시라고. 보통 보시면 이렇게 그 줄에 1번 줄에서 걸린다고 따, 따 이게 연달아 치시는데, 이렇게 하면 지금 당장은 되게 느린 곡이니까. 근데 빠른 곡을 가면 이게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걸 이제 저기로 하면 이건 끝났고, 제가 하던 예전에 6호선 지하철 환승할 때 나왔던 바이올린 협주곡 조화 영감이라는 건데, 이런 거 있었죠. 자, 이런 걸 할 때 이게 빨라, 이게 원래 속도보다 좀 느리게 쳤는데, 원래 속도는 이렇게 하려면 얘를 번갈아 가지고 치지 않으면 절대 이 속도가 낼 수가 없어요. 얘를 가지고 굉장히 어색하죠. 피킹도 한 방향으로 하면 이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얼터너티브로 하면 좀 더 수월하거든요. 그래서 얼터너티브를 피킹 하는 것이 중요한 만큼 손가락도 번갈아 가면서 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간주, 전주, 간주, 후주인가요? 끝에 엔딩 부분이나 할 때, 연주를 할 때는 이 자세에서 손목을 살짝 틀어서 어느 줄이라도 IM을 번갈아 가면서 칠 수 있도록 A도 잘 사용하셔야 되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 일례로 클래식 일렉, 이제 통기타 빼고 일렉 기타에서는 속주를 하잖아요. 속주 하기 위해서 이 피킹 자체도 이 액션도 자체도 너무 커가지고 아예 얘를 돌립니다. 그냥 이렇게 손가락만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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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고, 그래야 이게 어쨌든 돌리면 액션만으로도 down up이 되기 때문에 얼터너티브를 해야만 속도가 날 수 있다는 거. 어쨌든 한 손가락으로 계속 치는 거 좋지 않은 습관이라는 거. 나중에 고치려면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간단한 거라도 이렇게 이렇게 치지 마시고 다 각각 손가락이 다 중요합니다. P, I, M, A 세 손가락을 다 훈련시키세요. 아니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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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렇게 되는 거죠. 바람 속으로 가는데, 일단 터치 뭐 시간 관계상 깊이 설명하기도 어렵고 해서 일단 간단하게 터치 프리스트로크와 레스트스트록 있다는 거, 알아이레와 아포얀도. 그리고 손 꺾지 마시고 살로 치지 마시고 가능하면 손톱 끝으로 손톱을 좀 기르셔가지고 손톱으로 치면 소리가 맑아진다는 거. 기타 연장 탓을 하기 전에 기타의 10만원짜리라도 충분히 성능을 발휘해낼 수 있는지가 먼저 우선인 것 같습니다. 잘하신 분이 비싼 기타 사면 엄청 좋겠죠. 돈이 없어서 그렇죠. <laughs> 어쨌든 여기서 세 번째 터치에 대한 강의 마치고 네 번째 오늘의 마지막 강의는 거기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전주, 간주, 스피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